예, 테넬럼 여기 바크에 심어준 애 있었거든요. 얘는 지금 이쪽에 바크에 이끼들이 막 이렇게 <laughs> 퍼져서 자라고 있어요. 얘는 창가 쪽에 있는 방향이에요. 근데 이끼가 어디에서 왔는지 모르겠는데 분갈이 할 때는 분명히 없었는데 어디선가 이렇게 포자가 날라왔나 해서 여기에 귀엽게 이렇게 이끼들이 같이 자라고 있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얘 약간 양털이끼 같아. 아닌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얘네가 원래 위에 층에 있었는데 너무 더워해서 이렇게 잎들이 많이 상해가지고 아래층으로 데리고 내려왔거든요. 근데 아래층에 오고 나서 좀 기력을 되찾고 있는 것 같아요. 이 화분은 되게 특별한 화분입니다. 정원놀이라고 새겨져 있어요. 이거 풀로, 저희 수강생분 중에 풀로 있죠. 춘천에. 풀로 사장님이 요거 제작해 주셨어요. 선물로. 그래서 풀로는 진짜 이렇게 여기 풀로 이렇게 새겨서 화분 만들어서 작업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풀로 화분 예쁜 것 같아요. 이 물도 잘 이렇게 얼룩도 잘 안 지고. 하여튼 그래서 여기 습도가 너무 잘 유지가 됐는지 <laughs> 이끼들이 자라고 있는 걸 오늘 발견했어요. 그래서 아주 뿌듯한 순간이었죠.